안녕하세요, 모둠채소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구일 이번 영상에서는 루시드 어닝 발표에 대해서 어, 기사 두 개를 읽어볼 건데요. 먼저 씨엔비씨 기사입니다. 기사 제목, 루시드는 수요 우려가 여전함에 따라 손실이 확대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까지 어, 지속할 수 있는 충분한 현금이, 자금이 있다고 했습니다. 키포인트 첫 번째, 고급 전기차 제조업체 루시드는 월요일에 일 분기 손실이 확대되었다고 발표했고 내년까지 운영을 계속할 수 있는 충분한 현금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. 세 번째, 루시드는 여전히 수요에 대한 우려를 억누르고 있습니다. 본문입니다. 럭셔리 전기차 제조업체 루시드는 일 분기 손실이 확대되었다고 발표했지만 내년까지 영업을 계속할 수 있는 충분한 자금이 있다고 했고 뉴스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는 팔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. 아, 씨이오 피터 롤린스는 월요일에 우리는 이천이십삼 년에 만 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하는 궤도에 올라 있으며 루시드가 시장 상황이 허용하는 대로 더 많은 양으로 차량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는 전사적 이니셔티브가 진행 중입니다. 라고 했습니다. 루시드는 이월에 만 대에서 만 사천 대 사이의 차량을 이천이십삼 년에 생산하도록 가이드를 유지했습니다. 다음은 리피니티브가 보고한 월요일 월가 합의 추정치와 함께 루시드 일 분기 실적 보고서 주요 수치입니다. 주당 손실은 사십삼 센트, revenue는 일억 사천구백사십만 달러, 예상 매출은 이억 구천구백구십만 달러. 리피니티브가 조사한 분석가들은 주당 사십일 센트 손실을 예상했지만 보고된 결과가 그러한 추정치와 비교할 수 있는지 여부는 즉시 명확하지 않습니다. 루시드 일 분기 순손실은 칠억 칠천구백오십만 달러, 주당 사십삼 센트로 루시드 에어 생산을 계속 늘리고 있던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순손실 팔천백삼십만 달러, 주당 오 센트보다 훨씬 더 컸다고 보고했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실이 컸다는 거네요. 그러나 매출은 오천칠백칠십만 달러에서 일억 사천구백사십만 달러로 급증했습니다. 루시드는 약 사십, 삼십사억 달러의 현금과 약 칠억 달러의 가용 신용 한도로 일 분기를 마쳤습니다. 셰리 하우스 씨에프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까지 루시드를 운영하기에 충분한 자금이 있다고 했습니다. 루시드는 이천이십이 년 말 현재 사십사억 달러의 현금과 오억 달러의 신용을 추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. 루시드는 최근에 현금을 절약하기 위해 움직이고, 움직이고 있고 지난 삼월 지출을 줄이기 위해 인력의 약 십팔 퍼센트, 약 천삼백 명을 감축했다고 밝혔습니다.
회사의 수요는 우려스러운데 루시드는 이제 이것을 잠재우려고 하고 있습니다. 루시드 이천이십삼 년 예상 만 대 이상에서 에어 세단 생산은 이월 사 분기 실적 보고서에서 기록한 이만 팔천 대 이상 예약보다 훨씬 낮습니다. 그리고 사월에 루시드는 일 분기에 이천삼백십사 대의 에어를 생산했지만 해당 기간 동안 고객에게 천사백육 대만 배송했다고 밝혔고, 이 갭, 이 차이는 일월 부진과 미국 정부의 전기차 세액공제 변경에 기인한다고 비난했습니다. 루시드는 고가 차량이라서 이 세액공제에 들어가지 않는 거죠. 에어에 대한 수요가 약할 수 있다는 또 다른 징후가 있는데요. 아무튼 루시드는 이 수-, 업데이트된 예약 수량 제공을 거부했습니다. 루시드는 사월 이십오일 다음 모델인 그래비티라는 대형 전기 에스유브이가 이천이십사 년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올해 말 그래비티를 공개할 예정입니다. 이렇게 해서 씨엔비씨 기사를 읽어봤고요. 또 하나 더 인베즈의 기사를 읽어볼 건데요. 루시드 주식은 일 분기 결-, 어, 어닝 보고 이후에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. 루시드는 좀비 주식입니다. 본문입니다. 불투명한 전망에 루시드 주가 하락. 생산 전망이 다소 불투명해졌기 때문에 루시드 주가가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. 루시드는 올해 만 대 이상의 차량을 생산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이 가이던스가 만 대에서 만 사천 대로 이렇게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씨에프오 셰리하우스는 어닝 보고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우리의 사명과 낙관주의는 변함이 없습니다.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, 즉 시장에서 최고 전기차를 설계, 구축 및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참 언변은 좋습니다. 자, 뉴요크에 본사를 둔 이 회사는 이천이십사 년에 그래비티 에스유브이를 출시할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. 일 분기에 천사백육 대의 차량을 납품했는데 이는 분석가들이 예상했던 이천 대를 훨씬 밑도는 수치입니다. 이 글을 작성하는 이 순간에 루시드 주가는 연중 최고치에 비해서 사십오 퍼센트 이상 하락했습니다. 자, 일 분기 요점만 보면은 칠억 팔천만 달러 손실, 주당 손실은 오 센트에서 사십삼 센트로 증가했고요. 매출은 백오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일억 사천구백사십만 달러, 컨센서스는 이억 사천사백만 달러의 매출 손실이었고요. 그래서 루시드 주식을 사야 합니까? 라고 물어봤을 때 루시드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까지 충분한 운영 자금이 있다고 했고, 총 사십억 달러가 넘는 유동자금으로 분기를 마쳤습니다. 그러나 뉴 컨스트럭처의 설립자인 데이비드 트레이너는 최근 보고서에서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. 루시드는 좀비 주식인데 이는 놀라운 속도의 현금 소진을 의미하며 주당 영 달러로 하락할 위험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 영 달러 밑으로 하락을 해서 최근 주식 병합을 한 전기차 기업도 있었죠. 아무튼 이렇게 현재는 루시드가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이번 영상은 마칠 건데요. 이 루시드 차트를 보면은 현재 이평선 역배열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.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순간이 있어야 하는데 현재는 계속 내려가기 때문에 어디까지 더 내려갈지 알 수가 없다라는 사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투자는 좀 미뤄두고 있어야겠다. 루시드는 그래도 기술력이 좋으니까 나중에 상승장이 오면 올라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켜보되 아직은 좀 들어가기에는 위험한 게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. 어, 제 영상 댓글에 무슨 루시드에 대한 악감정이 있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악감정이 아니고 우리는 이런 현실을 정확히 보고 있어야죠. 괜한 희망으로 해서 그래 뭐 오백이십 마일 뭐 간다니까 엄청난 기술이다 해서 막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사놓으면 손실만 배가 되니까 일단 우리는 이 안 좋은 현실도 눈 뜨고 보고 있어야 돼요. 물론 상승장이 오면 다시 상승할 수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 루시드 실망적인 어닝 보고 후에 주가가 하락했다는 소식 확인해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